7장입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이 아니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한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그 아내를 버리지 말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아내 된 자여 네가 남편을 구원하는지 어찌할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네가 네 아내를 구원하는지 어찌할 수 있으리요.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할례 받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요 할례 받지 아니하는 것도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따름이니라. 각 사람은 부르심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네가 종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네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처녀에 대하여 내가 주께 받은 계명이 없으되 주의 자비하심을 받아서 충성스러운 자가 된 내가 의견을 말하노니 내 생각에는 이것이 좋으니 곧 임박한 환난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네가 아내에게 매었느냐 놓이기를 구하지 말며 아내에게서 놓였느냐 아내를 구하지 말라. 그러나 장가가도 죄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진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형제들아, 내가 이 말을 하노니 그때가 단축하여진 고로 이후부터 아내 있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우는 자들은 울지 않은 자같이 하며 기쁜 자들은 기쁘지 않은 자같이 하며 매매하는 자들은 없는 자같이 하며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외형은 지나감이니라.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주를 기쁘시게 할까 하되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아내를 기쁘게 할까 하여 마음이 갈라지며 시집가지 않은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야 남편을 기쁘게 할까 하느니라. 내가 이것을 말함은 너희의 유익을 위함이요 너희에게 올무를 놓으려 함이 아니니 오직 너희로 하여금 이치에 합당하게 하여 흐트러짐이 없이 주를 섬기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만일 누가 자기의 약혼녀에 대한 행동에 합당하지 못한 줄로 생각할 때 그 약혼녀의 혼기도 지나고 그같이 할 필요가 있거든 원하는 대로 하라. 그것은 죄짓는 것이 아니니 그대로 결혼하게 하라. 그러나 그가 마음을 정하고 또 부득이한 일도 없고 자기 뜻대로 할 권리가 있어서 그 약혼녀를 그대로 두기로 하여도 잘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결혼하는 자도 잘하거니와 결혼하지 아니하는 자는 더 잘하는 것이니라. 아내는 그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 매어 있다가 남편이 죽으면 자유로워져 자기 뜻대로 시집갈 것이나 주 안에서만 할 것이니라. 그러나 내 뜻에는 그냥 지내는 것이 더욱 복이 있으리로다. 나도 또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줄로 생각하노라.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이 7장은 이제 성도들에 대한 그 규례인데, 이거는 지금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면, 그냥 이건 성경이야, 그냥 다 믿어, 이게 아니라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공식적으로 지금 가지고 왔어요. 누군가가 이 편지를 가지고 왔는데, 이제 스데바나나 이런 사람들이 가지고 와서 다섯 번의 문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이 문제를 가지고, 선생님, 지금 우리 고린도에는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라고 묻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각 교회의 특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지교회의 특징, 이건 이제 교회의 자유라고 어제도 우리 장로님들 교육할 때 하긴 했는데, 우리 교회는 원리가 있는데 양심의 자유와 그 다음에 교회의 자유가 있거든요. 지교회, 그러니까 각 지교회마다 특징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교회가 이렇게 하는데 왜 우리는 안 합니까? 이게 아니라 그 교회는 그 교회대로 특징이 있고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의 특징이 있다고요.
우린 고린도 교회는 지금 고린도 교회만의 특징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의 특징이지 이것을 그대로 따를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아, 그 교회의 특징이라는 것은 그럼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뭔가, 여기서 말하고 싶은 게 뭔가, 그것만, 그 중심만 가져오면 돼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좀 더 지나가면 나오겠지만 머리에 수건 쓰는 문제. 이거는 고린도에서만 있었던 문제거든요. 근데 지금도 천주교인들은 머리에 수건 쓰고, 그 다음에 또 여기 하나님의 교회도 응? 수건 쓰고, 이거는 잘했건 뭐 그들이 하자면 하는 거예요. 그냥. 근데 왜 개신교에서는 수건을 안 쓰냐, 성경대로 안 가기 때문에 잘못된 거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우리 교회 특징이 있고요, 타교회는 타교회 특징이 있기 때문에 아, 뭐 이렇게 할 필요 없어요. 아, 여기는 이런가 보다, 또 저기는 저런가 보다 하고 받아들이면 돼요. 그래서 자, 7장 1절 보세요. 너희가 7장 1절 너희가 뭐죠? 쓴 문제에 대하여. 여기서 쓰다라는 게 막 맛이 쓴 게 아니라 너희가 기록한, 그래서 나한테 서신을 가져온 문제에 대하여 내가 말한다. 그래서 그 문제가 뭐냐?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제 그런 말 했죠. 모든 것이 가하나 다 하지는 않고. 그게 뭐냐면 두 가지의 이 고린도에는 문제가 있었다고요. 금욕주의. 그냥 철저하게 철저하게 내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그래서 이 육체는 우리가 죽어서 이제 죽으면 끝나고, 그래서 그렇지만 이 육체가 하나님 나라 가는데 도구야. 잘 건사해야 돼. 그래서 술 취해도 안 되고 뭐 이런 얘기들 했잖아요. 그런데 또 방임주의가 있었어요. 맘대로, 왜 죽으면 썩어질 육체인데 뭘 그래? 그러면서 맘대로 하는 이런 교인들이 있었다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 본문에 너희가 쓴 글에는, 이 말은 뭐냐면 교회 안에 지금 그러니까는 이방인들과 그 다음에 유대인들이 같이 좀 섞여 있는데, 유대인들이 자기 주장이 너무 세 지금 유대인들이. 그러면서 이렇게 지켜야 구원받아, 너희들 그렇게 지켜서는 안 돼. 그러면서 그런 문제를 가지고 지금 막 너무 세게 하니까 이걸 글로 적어가지고 바울한테 지금 뭐 조언을 구하러 온 거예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결혼을, 아니 그러니까 남편이 아내를 어떻게 대하면 좋겠습니까? 그때 당시에 여자는 뭐 이방도 마찬가지였어요. 거의 도구, 심지어 밥을 태워도 이혼의 사유가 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자는 뭐 선거권도 없을 뿐더러 완전히 뭐 남자들의 그 뭐랄까요, 놀이개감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회 풍조가 그랬어요. 그런 풍조 속에서 바울이 하는 말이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대하면 안 돼. 그리고 여자나 남자나 성적 놀이감으로 살면 안 돼. 이렇게 말한 거예요. 로마가 타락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로마에서 이제 <clears throat> 그런 거예요. 이제 <clears throat> 귀족이 자기가 이제 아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애, 여자아이예요. 여자아이인데 이제 귀족이 이제 결혼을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저쪽 B라는 귀족에 딸이 있단 말이야. 나는 남자아이고 시키려면 같은 귀족이니까 시키려고 보니까 귀족이 아는 거예요. 왜요? 내 아들도 성적으로나 완전히 문란해 있고 저 집 딸도 똑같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로마가 그렇게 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귀족들이 찾은 거예요. 누가 저렇게 순결한가? 그 봤더니 아, 기독교인들이 순결한 거야. 기독교인들은 남자나 여자나 순결한데 신분이 낮아요. 종들이었고 거의 평민이고, 그런데도 로마의 귀족들이 그 신분이 낮지만 순결한 여자와 여자를 며느리로 삼고 순결한 남자를 사위로 삼은 거예요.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그 중에 기독교를 공인한 콘스탄틴 대제의 엄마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나중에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삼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풍조가 그런 풍조였어요. 내 집 아이도 타락해 있고 저 집 아이도 타락해 있어서 완전히 이거는 문란해 있는 상태. 그런 상태에서 바울의 의도는 뭐냐? 부부는 성적으로 만나는 게 아니라, 그건 놀잇감이 아니라 그것도 필요하지만 서로 섬김의 도를 다해라. 그리고 각방 쓰는 문제도, 그래서 요즘에는요, 그거 아시죠? 그 누구냐, 오은영 그 TV에 나오죠. 얼마나 잘합니까? 그런데 그게 잘 들어보면 사단의 계략이에요. 저는 그렇게 봐요. 성경에 어긋나네요. 그러니까 심리학이란 자체가 그렇고, 왜 그러느냐? 거기서 물론 저도 이제 그런 자신이 없지만, 저도 어젯밤도 각방 썼네. 저는 교회에서 잤네요. 이제 어쩔 수 없지만, 하여튼 제가 어저께 그 업자들이 어제 12시 넘어서 갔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들 다 뒤에 봐고 어쩌고 하고 또 뭐 우리 장로님들 교육하고 또 새벽기도 준비하고 어쩌고 하다 보니까 집에 갈 시간이 없어서 못 갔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예요. 거기서는 그분이 이제 한 얘기 중에 하나가, 부부간에는 저녁에는 각방 쓸 필요가 있다. 그래서 같이 합방할 때만 합방하고 그 다음에 서로 의견이 되면 저녁에는 남편한테는 잘 자요 하고 자기 전에 부인은 자기 나름대로의 삶을 정리하고 자고 남편은 남편의 삶을 정리하고 자는 그런 각방의 필요가 있다. 그렇게 주장을 해요. 그게 현대의 심리학과 그 상담학의 그 기본이거든요. 저도 총신대학교 저기 하면 상담학을 하면서 뭐 근데 이제 우리는 기독교적 관점이니까 좀 다르지만 사회적 관점은 그런 얘기를 해요. 서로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그리고 잠을 잘 때 푹 자야 된다. 근데 성경에는 사실은 성경은 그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얘기를 하죠. 근데 쉽지는 않지만 그래서 저는 그 사회적인 그 방송 매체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 특별히 유튜브 그냥 AI 해가지고 자꾸 필요한 것들이 하는데 뭐 목사들도 헛소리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몰라요. 저는 그거 볼 때마다 제가 잘 안 보거든요. 유튜브에 저기 특히 교회에 관한 얘기는. 그리고 명성이 있는 교회들, 그 다음에 그냥 그래도 그냥 누가 봐도 무난한 교회, 그 다음에 제가 아는 교수들, 그 외에는 그냥 무작위로 보면 조회수가 많다고 무작위로 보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다 자기들 돈벌이거든요. 그래서 그 위험해요. 그래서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TV, 우리나라처럼 TV에 영향이 많은 게 없죠. 위험합니다. 요즘은 뭐 무당들도 잠깐 보니까 그 무당들이 그 이름이 누구라더라? 은혜예요, 은혜. 무당계 여자애들 나와서 얘기하는데 은혜인가 하여튼 뭐 애은인가 은혜예요. 그러니까 은혜라고 하면 뭔가 좀 느낌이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야. 당신 은혜네. 이름이 어떻게 졌어요? 그랬더니 나 목사님이 져줬대. 그러니까 목사님이 져줬다고 하는 말은 그 아이의 부모가 뭐 했다는 거예요? 교회를 다녔다는 얘기죠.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그 아이도, 그러니까 옆에 있는데 나도 교회에서 졌는데 지금 이런 시대가 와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당들이 서로 남자 만나가지고 하는데, 정통 무당은 제가 아는 바는 옛날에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우리 교회 등록했던 분인데, 진짜 무당은요 귀신이 합방 쓴 거 싫어한대요. 왜? 자기보다 더 좋아하니까 그걸 싫어한답니다. 그래서 무당들은 그 굉장히 싫어한다고 제가 직접 들었는데, 무당한테. 그리고 저희 친구 하나가 무당 하나 있었는데 우리나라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무당이 하나 있었다고요. 근데 그 무당의 이야기 들어보면 아주 그렇더라고요.
끝내 결론은 뭐냐? 그렇게 이용하다가 저주의 길로 데려가는 것이 그 귀신의 목적입니다. 우린 가족에 화목해야 돼요. 화목해야 돼요. 그리고 섬김의 도를 다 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죽어야죠. 서로 죽어야 돼요. 그리고 이혼의 문제, 그 다음에 독신의 문제, 이건 바울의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혹자들은 이런 말을 해요. 바울이 결혼 안 했으니까 이런 말을 한다. 근데 저는 저 개인적인 주장은 바울은 결혼했다고 봐요. 개인적인 주장. 근데 내 개인적인 주장이 아니라 요아킴 에레미아스라고 하는 그 학자가 예수님의 비유와 그 다음에 시대적 배경, 예루살렘의 배경, 성전시대에 그 얘기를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왜? 아니, 그 바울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당시에 랍비와 산헤드린 공회원은 반드시 결혼을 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아킴 에레미아스의 다음에도 누가 주장했냐면 F.F. 브루스라고 하는 바울 신학자가 하는 얘기예요. 이혼당했을 것 같다. 왜? 선교에 미쳐가지고 돌아다니니까 부인이 이혼하자고 해서 이혼했는데 분명한 거는 바울이 결혼을 했다. 이런 얘기를 해요. 저희 스승인 김세윤 교수, F.F. 브루스의 그 제자인 김세윤 교수도 그 말을 똑같이 했어요. 그다음에 저도 그랬더니 이제 그 좀 명성 있는 목사님은 실컷 얘기해놓고 뭐라고 하냐면, 나는 중간이요. 했는지 안 했는지 나는 모르겠어. 그러면서 우야무야 이렇게 끝내는데, 저는 중간이 아니라 안 했다고, 아니 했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저는 한 표 던집니다. 왜 그냐? 바울은 산헤드린 공회원이었고 랍비였기 때문에 그래요. 그걸 보면 그 시대적으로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결혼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잘 알았지 않느냐. 근데 여기 보면 또 그 혼자 사는 게 좋다 그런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 그때 당시에 바울의 그 관점은 뭐였냐면 예수님 곧 온다. 이거 징조 보니까 예수님 곧 온다. 왜? 그때 당시에 고린도에는 55년도, 56년도에는 어마어마한 지진이 있었어요. 기근이 있었고, 아, 이걸 보니까 예수님 곧 오겠다. 결혼하지 말아라. 그냥 살아라. 예수님 하나님만 바라보고 살아라. 이렇게 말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대적 배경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이렇게 말한 것이지, 꼭 혼자 사는 게 좋다. 이거는 성경으로는 맞지 않아요. 왜? 남자가 부모를 떠나 여자와 뭐라고 했어요? 한 몸을 이룰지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 기록해 놓고는, 다 창조해 놓고는 딱 하나만, 아니 다 뭐라고 했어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 그랬잖아요. 근데 딱 한 가지는 좋지 않았다 했어요. 뭐였죠?
남자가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았더라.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 좋지 않았다는 얘기가 딱 한 번 나온다고. 그건 뭐냐? 혼자 사는 것. 그 다음에 그래서 우리는 결혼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혼의 문제는 저는 함부로 말하면 안 된다고 봐요. 다 사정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혼한 게 잘못됐다, 잘했다. 물론 이런 거 있어요. 바람 펴가지고, 응? 향락적으로 갔을 때는 이혼을 하는 게 좋아요. 그거 뭐 어떻게 해서 다시 돌아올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다른 거 외에는 함부로 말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건 개인적인 신앙으로 맡기고 싶어요, 저는. 그래서 저는 우리 여동생이 막 그렇게 가정에 그 환란이 일어날 때 제가 그래서 그냥 이혼해라. 전 지금도 이혼하라는 주의예요. 그렇게 고통당하고 그렇게 힘들면 서로 그래요. 그 남자도 힘들게 하고, 응? 다른 집안도, 저도 지금도 힘들게 해요. 엊그저께도 문자 왔더라고. 또 통화하자고. 약발 떨어지면 또 크게 오는데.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차라리 서로가 힘드니까. 그래서 목사가 이혼하라고 그래요. 전 개인적인 신앙으로 맡기라고 싶어요. 그거를. 예. 함부로 말하면 안 돼. 남의 얘기 함부로 하지 마세요. 위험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고 싶고, 왜냐하면 서로에게 짐이 되면 안 되거든. 결혼은 짐을 나눠지는 거예요. 자, 18절 보겠습니다. 18절에 보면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 부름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이게 뭐냐면 그때 당시에 그 누구죠? 누구였는가? 옥타비아누스는 아니었고, 172년도에 했던 그 황제가 그 수리아의 안티파스구나. 수리아의 안티파스가 어떻게 했냐면 유대인의 잔재를 없애기 위해서 할례 받은 사람들을 무할례, 그러니까 다시 무할례자로 바꾸는 그러한 수술 제도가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바꿨나 모르겠어. 그 표피를 잘랐는데 또 어떻게 늘렸나? 하여튼 그런 제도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려고 일부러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 짓 일부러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착하게 살면 안 돼요. 쉽게 말하면 여러분이 착하게 산다고 구원 못 받아요. 구원은 뭘로 받아요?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자, 그러면 착하게 산 건 뭘까? 구원 받았기 때문에 착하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착한 행동은 뭐냐면 믿음이 되어주는 열매입니다. 쉽게 말하면 구원 받은 사람은 착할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이 착한 행동하면 천국 가지, 그게 아니라 착한 행동으로 천국 가는 게 아니라고요. 당연히 천국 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해야 돼요? 착한 일을 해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있습니까? 예, 꼭 기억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24절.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예, 각각 뭐한 대로? 예, 어떤 사람들은 그런 얘기 있죠. 예를 들어서 세무사, 아니, 그건 아닌데 비리의 장소가 있었어요. 거기서 예수 믿기 전에 막 비리로 서로 하고 막 그렇게 했어요. 근데 예수를 딱 믿고 나니까, 아, 이거 안 되겠어. 너무 이건 아니야. 그래서 그 회사를 그만두고 나는 신학교를 갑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내가 그렇게 비리 있는 장소에 나와 버렸어요. 그러면 더 나쁜 놈이 그 자리에 들어가요. 바울이 하는 말이에요. 그러지 말고 신학교 가지 말고 그냥 그 예수 믿은 상태로 교회 비리 장소에 그냥 있어라. 그게 더 신학교 간 것보다 더 낫다라는 거예요. 왜요? 자, 내가 10번 비리를 행했어요. 근데 예수 믿기 전에는 이것이 가책을 받지 않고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게 아닌 거야. 예수 믿고 나니까. 그래서 그 자리에 있으면서 9번, 8번, 응? 그 정도만 뇌물 먹으라는 거예요. 그럼 조금은 바뀌었잖아요. 그 다음에 좀 더 신앙이 깊어지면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라는 겁니다. 갑자기 막 다 때려치고, 저는 스펄전의 말을 인정을 해요. 스펄전이 신학교에서 이렇게 면접을 볼 때 그랬대요. 당신은 어떻게 해서 왔소? 아, 이거 하나님이요, 나를 부르셨어요. 어떻게 해요? 내가 하는 것보다 안 돼요. 응? 사업에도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안 되고 해서, 아, 하나님의 콜링인가 보다. 내가 일하지 않으면 안 되나 보다 해가지고 신학교에 왔습니다. 그랬을 때 스펄전은 그 사람을 떨어뜨렸답니다. 왜 하나님의 콜링이 있었는데 왜 떨어뜨려요? 그 사람 하는 말이에요. 너는 뭐든지 목회도 안 될 놈이야. 보면요, 주변에 보세요. 사업하다 망해가지고요, 목회한 사람 목회 성공 못합니다. 목회 잘하는 사람은요, 어디다 내놔도 뭘 해도 잘해요. 큰 교회 목사님들이요, 뭔가 있으니까 큰 교회 된 거예요. 예. 작은 교회 목사님들이요, 뭐 게을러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 사람들은 어디다 내놔도 일 잘 못해요. 내가 미안하지만 저는 이 급밖에 안 돼요. 제가 이 급이라는 게 좀 그렇지만 이거 대단한 거지만, 그래서 여러분 제가 지금 말하는 의도는 그거예요. 실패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콜링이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늘 바울이 있는 거예요. 있는 장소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래서 목회자의 성공자를 보면 그 사람은 어디다 내놔도 성공할 사람이에요. 사업에도 성공할 사람이에요. 그래야 목회 성공하는 거예요. 이거 안 되기 때문에 목회 왔다? 그 사람은 목회도 안 됩니다. 저는 수도 없이 봤어요. 잘 나가. 뭐 근데 보면은 큰 회사에 뭐 중직이었어요. 그 사람은 거기 있어서 잘 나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일에도 돼요. 그러나 거기서 잘렸어. 그리고 아무것도 못해. 거기서 쫓겨났어. 이 사람 목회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콜링 아니에요. 예, 있는 자리에서 콜링한 거예요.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우리는 일부러 할 필요 없지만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오늘 자리에 나가서 하는 일들 있잖아요. 거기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성공해야 됩니다. 그 일에 승리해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 원하는 거예요. 잘해야 됩니다. 어저께 제가 물어봤어요. 12시 넘어서 끝났어요, 이 사람들. 점심은 먹었어? 저녁은 먹었어요? 그랬더니 햄버거 하나 먹었는데 나가서 지금 가서 밥 먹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일하니까 한 달에 몇 억씩 벌죠. 우리 교회가 지금 한 게 3천만 원이요. 3일에 3천만 원 버는 거예요. 4명이서 달라붙어가지고. 그렇게 하니까 벌죠. 아침에 목사님 제가 몇 시에 오겠습니다. 예, 기다렸어요. 저는 보통 그 시간을 딱 보거든요. 성공하는 사람은요 30분 전에 와요. 와서 기다려요. 어떤 사람은 1시간 전에 주차장에 와서 기다리더라고. 근데 깨재재한 사람들은 10시에 온다면 10시 반에 와요. 아니면 더 늦게 1시에 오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왜 늦어요? 차가 막힌대. 예. 그 한마디에 저는 알거든요. 예. 여러분, 우리 있는 자리에 최선을 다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